임진강 작가의 직진형 인간, 이 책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어, 부제가 정말 시선을 딱 끌더라고요. 생각을 멈추고 행동을 현실로 바꾸는 힘. 보통 우리가 인생을 바꾸려면 뭔가 거대한 결심, 뭐 도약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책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작은 행동의 설계에서 모든 게 시작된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직진형 인간이 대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생각의 늪에서 빠져나와서 행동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그 본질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직진형 인간이라는 게요. 단순히 앞만 보고 막 달리는 그런 사람하고는 약간 달라요. 책에서는 이걸 주변의 소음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걷는 사람이라고 정의하더라고요.
아, 자신만의 길이요?
네, 그러니까 남들의 기준이나 뭐 사회가 정해놓은 성공 공식 이런 게 아니고요. 자기 내면의 목소리에 집중해서 잠재력을 터뜨리는 존재인 거죠. 아마 오늘 저희 대화 쭉 듣고 나시면 청취자분께서도 어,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서 어떻게 걷고 있는 걸까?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게 되실 거예요.
책이 진짜 설득력 있게 다가오는 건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라 저자 본인의 와 정말 처절한 경험에서 나왔기 때문인 것 같아요. 프롤로그 이야기가 진짜 완전 영화 같았어요.
맞아요. 스무 살에 작가가 되겠다는 꿈은 있는데 현실은 그야말로 시궁창이었던 거죠. 아니, 고등학교를 전교 일 등으로 졸업했는데 집이 너무 어려워서 대학 원서비조차 낼 수가 없었다니.
심지어 그 사실조차도 수능이 다 끝나고 나서야 알게 됐다는 거예요.
세상에.
네, 부모님께서 아들 공부에 방해될까 봐.
그렇죠. 모든 게 무너지는 그 순간이잖아요. 사실 보통 사람 같았으면 그냥 좌절하거나 세상을 원망했을 텐데 저자는 완전 다른 선택을 해요.
어떤 선택이었죠?
좋아. 어차피 외부 상황은 내가 통제할 수 없어. 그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에 모든 걸 걸자.
어...
그게 바로 다시 공부해서 장학금 받고 법대에 가는 거였어요. 이게 저자의 첫 번째 직진이었던 거죠.
바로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로워요. 절망적인 현실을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통제 가능한 영역이랑 불가능한 영역을 명확하게 딱 구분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심리적 전환인데 사실 이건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네. 어, 그런 게 아니군요.
네, 저자는 그냥 무작정 낙관한 게 아니더라고요. 나폴레옹 힐이나 데일 카네기 같은 자기계발서를 막 파고들면서 환경에 그냥 반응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행동하는 삶으로 관점을 의식적으로 바꾼 거예요.
아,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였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이성적으로 이것만이 내가 살 길이다 라고 판단하고 행동을 설계한 거죠.
실제로 그래서 편의점에서 당시 최저시급 이천오백 원 받으면서 일하고 공부하고 결국 서울의 명문대 법학과에 장학금 받고 입학했으니까요.
네.
대단하네요, 정말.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 책이 있었다는 말도 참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책을 통해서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받고 글을 쓰면서 흩어진 마음을 다잡았다고 해요. 그리고 결국엔 나처럼 힘든 사람들한테 희망과 빛이 되는 글을 쓰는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다짐하게 되고요.
와, 저자의 삶 자체가 직진이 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네요.
그렇죠. 이 책의 모든 메시지는 바로 이 경험이라는 아주 단단한 땅 위에 세워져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외국의 평가나 환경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내 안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삶, 그게 직진이군요. 그럼 그런 직진형 인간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뭘까요? 마음만 먹는다고 현실이 바로 바뀌진 않잖아요?
가장 먼저 평가에 갇힌 나를 넘어서라고 말해요. 이게 정말 중요한 출발점이거든요. 저자 역시 어릴 적에 아버님한테 넌 왜 이렇게 느리냐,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 이런 말을 듣고 자랐대요.
아,
칭찬받은 기억이 거의 없어서 스스로를 굉장히 무능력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고 해요.
아 많죠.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한마디가 평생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경우요.
네, 그게 바로 책에서 말하는 외부의 제약인 거죠. 타인의 평가가 어느새 내 정체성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저자는 공부를 통해서 처음으로 그 굴레를 깨는 경험을 합니다. 전교 일 등을 딱 하고 나니까 어라? 나 멍청하지 않았네? 그냥 나한테 맞지 않는 일을 하고 있었을 뿐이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은 거죠.
아, 그 순간이군요.
네, 여기서 핵심은 진정한 자존감은 외부의 칭찬이나 평가가 아니라 오직 나의 행동과 그 결과가 결정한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잠재력이란 게 깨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잠재력은 움직일 때 깨어난다는 비유도 나오죠. 그 힘은 센데 짧은 줄에 묶여있는 개 이야기요.
맞아요.
그 개는 집 지키기라는 주어진 역할, 그리고 그 줄의 길이만큼만 세상을 보잖아요. 자기 진짜 힘을 다 써보지도 못하고.
그렇죠. 우리 안의 잠재력도 또 끄는 거예요. 이게 심리학에서 말하는.
아, 그 학습된 무기력.
네, 맞아요. 학습된 무기력이랑 정확히 연결되는 지점이에요. 반복된 실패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경험하면 우리는 스스로 난 안 돼 라는 한계를 그어버리거든요.
그게 보이지 않는 줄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직진이라는 건 바로 그 묶인 줄을 내 힘으로 끊어내는 행위예요. 물론 그 과정이 고통스럽고 불확실하죠. 하지만 그 행동을 통해서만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되게 재밌는 개념이 있었어요. 오늘이 아니면 내일도 없다. 그 가게 앞에 붙어있는 내일 전품목 오십 퍼센트 할인 이 문구요.
아, 네네.
다음날 가도 그 문구는 똑같이 붙어있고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는다는 비유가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미루는 습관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는 비유죠.
맞아요.
우리가 항상 완벽한 때, 준비가 다 된 때를 기다리잖아요. 근데 그런 순간은 절대로 오지 않아요. 변화는 오늘 일어나고 꿈은 지금 움직일 때만 현실이 되죠.
나중에 해야지라는 생각은
사실 현재의 내가 져야 할 책임을 미래의 나에게 떠넘기는 아주 교묘한 자기기만이라는 걸 딱 지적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외부 평가에서 벗어나서 내 안의 가능성을 믿고 내일이 아닌 오늘 행동하는 것. 이게 직진형 인간의 기본 사고방식이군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인 기술들로 들어가 보죠. 이런 마음가짐을 실제 삶에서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요?
책에서 여러 기술을 제시하는데 가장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게 안전지대를 깨뜨려라 예요.
안전지대요?
네, 우리 모두에게 익숙하고 편안하지만 더 이상의 성장은 없는 곳, 바로 그 컴포트 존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죠.
아, 삶의 여정을 세 가지 공간으로 나누는 설명이 되게 이해하기 쉬웠어요.
그렇죠. 편안한 안전지대, 새로운 걸 배우는 학습지대, 그리고 한계를 넘어 잠재력을 깨우는 성장지대.
성장은 반드시 약간의 불안과 불편함이 있는 안전지대 밖에서만 일어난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작정 위험한 곳으로 뛰어들라는 게 아니고요. 안전지대 바로 바깥에 있는 학습지대로 한 발짝씩 나아가라는 거죠.
아...
책에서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여섯 가지 구체적인 가이드를 주는데 그중에서 청취자분들이 바로 적용해 볼 만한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두려움을 구체적으로 기록하라. 그리고 둘째, 불편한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라.
두려움을 기록하는 거요? 그게 왜 도움이 되죠?
왜냐면 두려움이라는 게 그 실체가 막연하고 안개 속에 있을 때 네, 가장 강력하거든요.
그렇죠. 더 커 보이죠?
근데 이걸 글로 딱 적는 순간 맞아요.
객관화가 되는군요.
내 두려움을 딱 객관적인 대상으로 보게 되고 이거 내가 통제할 수 있겠는데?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일종의 인지치료 기법인 셈이에요.
그럼 불편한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들려는 건 일부러 사서 고생하라는 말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하하, 그렇죠. 근데 이건 심리적 근육을 키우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심리적 근육?
네, 예를 들어서 회의 때마다 침묵하던 사람이 일부러 작은 의견이라도 내본다거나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는 이웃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보는 거죠. 이런 작은 성공 경험들이 쌓이면 어, 별거 아니네? 하는 심리적 내성이 생겨요.
아, 그래서 맷집을 키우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기술은 몰입으로 한계를 돌파하라. 이 부분에서 갑자기 물리학 개념 엔트로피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 부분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엔트로피 법칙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우주의 모든 건 그냥 내버려두면 무질서하고 붕괴하는 방향으로 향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저자는 이걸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해요. 우리의 인간관계, 건강, 업무 능력 같은 것들도 의식적으로 에너지를 쏟지 않으면 서서히 무너지고 무질서해진다는 거죠.
와, 생각해보니 정말 그렇네요. 친했던 친구도 연락 안 하면 멀어지고, 운동 안 하면 몸 망가지고, 일도 계속 공부 안 하면 뒤처지고요.
바로 그겁니다. 삶 자체가 엔트로피 법칙의 지배를 받는 셈이에요.
와.
이 거대한 무질서의 힘에 저항하는 유일한 인간의 행위가 바로 몰입이라는 거예요.
몰입이요?
네, 어떤 한 가지에 의식적으로 정신적 에너지를 투입해서 질서를 부여하는 행위죠. 그 빌 게이츠랑 워런 버핏 유명한 일화 있잖아요.
아, 네네.
각자 성공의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써보라고 했을 때 둘 다 똑같이 집중, 포커스라고 썼다는 이야기.
맞아요.
그게 바로 엔트로피를 이기는 힘, 몰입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죠.
그렇군요. 그럼 그 집중, 그 몰입을 하려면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부터 정해야 할 텐데요. 그걸 도와주는 도구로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를 소개하더라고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개념일 텐데요. 이를 중요도와 긴급성이라는 두 축으로 나누어서 네 개의 사분면으로 관리하는 방법이죠. 일 사분면은 중요하고 긴급한 일, 이 사분면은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 삼 사분면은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 사 사분면은 중요하지도 긴급하지도 않은 일.
사실 이 매트릭스는 이론적으로는 완벽해 보이는데 현실에서는 대부분의 시간을 삼, 사분면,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에 뺏기면서 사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갑자기 울리는 메신저 알림, 동료의 갑작스러운 부탁, 이런 거에 계속 반응하다 보면 하루가 다 가잖아요.
정확하게 보셨어요. 그게 바로 이 매트릭스의 함정이자 핵심입니다.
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사분면에 불을 끄고 삼 사분면의 소음에 반응하느라 에너지를 다 써버려요. 하지만 직진형 인간은 의식적으로 이 사분면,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이에요.
자기개발이나 운동, 장기 계획 같은 것들이요?
네, 당장 티는 안 나지만 장기적으로 나를 성장시키는 일들이죠. 이 이 사분면의 일을 얼마나 하느냐가 반응하는 삶과 주도하는 삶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되는 겁니다.
오늘 임진강 작가의 직진형 인간을 통해 생각을 행동으로 바꾸는 여정을 쭉 따라와 봤는데요. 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직진이라는 게 무조건 열심히 하자 이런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오히려 오늘 나의 한정된 에너지를 어디에 집중할 것인지 냉정하게 선택하고 그 선택을 꾸준하고 작은 행동으로 계속 증명해 나가는 삶의 태도 자체를 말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책에 빅터 프랭클의 유명한 말이 인용돼요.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어떤 일이 우리에 대해 일어났을 때 자극, 바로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사이의 공간에서 어떤 반응을 할지 선택할 자유와 힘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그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직진형 인간은 바로 그 공간을 놓치지 않고 주도적으로 자신의 길을 설계하고 행동을 선택하는 사람인 셈이에요. 심지어 실패조차도 전진하다 겪는 실패랑 후퇴하다 겪는 실패로 나누면서 전진하는 과정에서의 실패는 성장의 귀한 자산이 된다고 강조하고요.
책을 덮고 나서도 한 구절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요. 지금 당신을 묶어둔 매듭은 무엇인가? 청취자분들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질문에 더해서 어, 이런 생각거리를 마지막으로 한번 남겨드리고 싶네요. 오늘 저희가 엔트로피, 그러니까 삶을 무질서하게 만드는 거대한 힘에 저항하는 방법이 몰입과 질서를 부여하는 것이라고 이야기 나눴잖아요.
네네.
만약에 청취자분께서 내일 아침 당신의 삶 속 아주 작은 영역 하나에 의도적으로 질서를 부여한다면 그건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십 분 일찍 일어나 책을 한 페이지 읽는 것, 혹은 출근길에 의미 없이 보던 에스엔에스 대신에 명확한 목표를 세우는 것, 그 단 하나의 아주 작은 집중된 행동이 당신의 삶에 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게 될까요?